총 다 드릴까요? 기부해드릴까요? 많이 엄청?
아유, 뭐 그럴래? <laughs>
6갑빠 파츠 안 달린 거 하나 드릴까요? 6갑빠 파츠 안 달린 거?
아유, 누구니 너는?
땅굴이요.
아, 땅굴이야? 아유, 그럴래? 그래. <laughs> 기다려.
오, 너가 오가방 받아.
오가방,
잉. 나는 괜찮아.
나 이거 먹어도 돼? 맞춰 줘?
아니, M4, M4.
6배율 더 있어.
왜?
에?
어차피 줄 거지?
그냥 바로 복귀로 뛸게요, 그럼 저희.
오, 다 정밀이네.
아.
AKM 정밀. 첫 판은 이제 삥 뜯는 판이에요.
그러면,
삥 뜯는 판.
아. <laughs>
<laughs> 아, 완전 소매치기래. <laughs> 삥 뜯고 있어요.
야, 이거.
아무거나 다 내놔. 다 내놔. 다 내놔.
터치니까 이게 승원아.
다 내 노래.
<laughs> 네, 첫 판 삥 뜯는 판 시작합니다.
자연스럽게 다 내 노래. 네.
자, 요렇게.
오, 가방, 오.
자, 요거 가지고 한번 탐험을 한번 가봅니다. 진급 모드예요. 진급 모드. 첫 판부터 진급을. 아, 우리 남자는 직진이죠. 노빠꾸입니다. 아, 직진이에요. 네, 남자는 노빠꾸예요. 첫 판부터 진급 모드 갑니다. 노빠꾸예요. 어?
오. 오.
총소리.
옆에 총.
아, 저거 보시에요, 보시에요.
M24예요? AI?
AI야?
아니야, 저희 따라오세요. 일단은 옥상에 올라오세요.
저기
야, 부스 없다, 부스
일단 옥상.
옥상으로, 옥상 올라오래.
없다, 부스 없다.
땅으로 따라오라고? 야, 보스, 보스!
야, 빨리 와, 땅굴아. 여기 보스
비형 혼자 싸우고 있어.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진짜 온다. 가봐, 빨리 잡자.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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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잡았어!
핑크색, 핑크색,
맞다.
보라색.
누르지 마. 핑크색, 핑크색
어,
핑크색.
누르지 마, 지금.
핑크색이네.
에미사고 정밀. 주사위 51.
오.
68.
야, 이겼어? 승원이가 이겼어?
오, 나,
네네네.
예.
오.
좋겠다.
부럽누.
됐다. <laughs>
내가 다 죽였는데.
지금 모뎀. 아이고, 존버 있다.
야, 사람 있다. 야!
아, 존버, 여기.
누구야?
사람 있다,
야, 안
존버 있다.
사람.
돼! 야, 땅굴이!
저기 존버.
확인, 확인.
아, 존버 있다, 존버.
미안하다, 미안하다. 일단은 복수는 해줄게.
존버는 어쩔 수가 없어갖고.
야, 진급 모드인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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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SP 같은데?
저기 6대 2명이다. 6대 2명.
응, 엠퍼도 쏘는데 보이면 쏘는데 안 보여.
다 죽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한 명만 땅뿌리만 죽었어.
저기 아직 2명 남아있어요.
아니, 내 뒤로 돌게. 각 벌릴게.
이거 지금 이 상태로 뒤로 돌면 저희 지금 제가 계속 째고 있거든요, 일단.
다 막 휘사다 보니까 소리가 많이 나고.
또 어떻게 잡지?
다 돌았는데, 쟤네?
어딨어? 어디서 돌았어?
음악 깔고 템 먹을 정도, 템 먹을 정도면.
근데 얘네가 푸시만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유탄 나이스.
야, 승훈아, 1평집 뒤에 있지.
방금 뭐야?
맞았지?
1평집 뒤에.
일단 그 옆쪽으로 살짝 맞았을 거예요, 아마. 오, 나이스.
우와, 어떻게 유탄 잘 쏘네.
저거 들어갔다, 저거.
쏘면 돼요.
일단 상점에 있거든요, 여기 안에. 여기 있거든요, 딱.
지금.
야. 저 어디서 총 나한테 쏘는데 총을.
아, 뒤로 왔다.
집으로 들어가면 안 되잖아.
막 14 뒤에 왔다.
좀, 발소리인데, 어디.
안 돼! 온다, 온다.
침착하게.
아이고!
아이고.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다행이다. 그렇게 많이 안 떨궜다, 다들.
오, 야, 나 안 떨궜어, 하나도. 와, 나 하나도 안 떨궜어. 나 막 14 들고 갈래. 90만원 잃었다고?
괜찮아요. 메트로는 원래 다 그런 식으로 시작하니까.
<laughs> 그런 식으로 시작한대. 나 막 14 들을래. 이번에 막 14 들어서 걔네들 다 발라버리고 오자, 이제. 오케이. 이 정도면은 이제 들이밀어도 승원아
유타는 처음 쏘는 거 치고 잘 쏘시더라고요.
그지?
유타는.
야, 내가 포병 출신이야.
그리고
오케이.
<laughs> 이거 한번 쫙 밀어버리자고.
그러면은 시작합시다.
딱 만나기만 하면 땅꾸라 승원아 나만 믿어. 알지? 야,
무슨 저희도 믿으세요.
예,
아, 좋아요. 아, 다 죽었어. 너네 이제 다 죽었어.
야,
뭐야?
응.
그러자, 바로.
또 나가나?
일로와, 살려줄게.
위에구나.
오케이.
뒤로, 뒤로, 돌 뒤로.
연막, 저.
돌 뒤로, 돌 뒤로.
이랑님 왼쪽 가주세요, 왼쪽.
일단 살리세요.
알았어.
뒤에 튄 거 같은데?
그냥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리 건너서 가면 되는 거야?
예.
예.
아, 이쪽 다리에서 그때 죽었구나. 야, 이쪽, 이쪽, 야.
한 대 맞으니까 죽었어.
나도 한 대 맞으니까 죽었어.
그냥 one shot one kill 하셨잖아요.
한 방에 그냥 가던데? 뒤에 있다. 뒤에 온다.
뒤에 있다, 뒤에.
왔다, 제가 왔다.
아씨, 어딨어? 야, 이거 어디 있는 거야?
Watch out!
그 나무, 맞아.
연나무요, 연나무.
맞아.
도망친다, 저리로, 저리로. 근데 많이 맞춰놨거든? 저쪽으로.
앞은 위험해.
그냥 우린 일로
아, 저거 내가 잡을 수
아, 거의
뛸게요, 저희.
있는데.
비슷한데, 씨.
야, 떼줘봐, 전화. 떼줘.
째줄게, 째줄게. 근데 쟤 도망쳤거든, 일단은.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저 잡고 싶은데.
아, 저 바퀴벌레 같은 놈.
<laughs> 바퀴벌레 같은 놈. 야, 이거 또 가다가 또 뒤통수 치는 거 아니야, 저거?
응.
또 쏜다, 또 쏜다, 쟤.
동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또 쏜다는데?
어디요?
그냥 뛰어오세요. 그냥 뛰어오세요, 지금은. 일단은 보스존 안 털렸어요.
오케이, 보스존 들어갈게.
여기 밑에.
사장님, 밑에
아,
보라야.
보라색.
보라색 있네.
야, 이거 뭐, 이런 거 다 4렙, 4렙 헬멧.
헬기. 여기는 등계가 안 떠요, 아예.
근데, 그 상점에.
여기 보스.
예, 시체 있다. 유탄
여기 사람 있는 것
위에서.
한번 까볼게요.
같아. 사람 있는 것 같아, 여기.
발소리.
확인.
발소리 들리지?
가자, 가자, 가자.
밀어.
없어, 여기 없어.
응? 아, 개다!
와.
개야, 개! 아, 진짜 지독하게 너 쫓아온다, 진짜.
들어와, 들어와.
왜 이렇게 지독하게 쫓아와, 진짜.
일로 와, 일로, 일로.
자, 같이 밀어, 같이.
인생 쓰다.
무도한.
발소리.
조심해. 야, 저거 겁나, 겁나 싸댄다. 살리고 있어.
반대쪽으로 나가겠다. 얘는 진짜 참교육 한번 당해야겠다.
그지? 참교육 좀 해주자. 그때 어떻게 참교육을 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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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컷.
아유.
진짜 지독한 놈, 참교육 한번.
Nice, nice, nice.
핑크색이에요.
막시사장.
그로자 정밀.
이거
그로자 정밀.
저장팩 드셔야 돼요, 저장팩.
오, 오.
I need a muzzle.
아니, 그러면 저희 복귀할게요.
안쪽만 갔어.
요건 빼고 그러면 방사능 다시 가자, 다음에.
다음 판 갈래?
어.
자, 갑시다. Ready.
확인.
여기 사람 있어, 사람! 여기 사람!
Enemies ahead. 앞은 위험해.
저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확인이에요, 확인. 봤어요, 봤어요. 저희도 다 봤어요.
어, 오케이.
뭐 깝이야?
육갑 다 있더라. 시꺼먼 것도 있더라.
와!
와, 맞았어.
야! 안 돼.
됐어, 됐어.
일단 살릴게요. 집에 있는 애들.
아, 육갑 미치겠다, 근데, 진짜.
미쳐.
한 발당 10,000원으로 밀려야 돼.
이쪽으로 빠졌어, 이쪽으로 빠졌어요. 이쪽으로 빠졌어.
뒤에 있다, 뒤에. 아, 뒤에 왔어.
가방이나.
뒤돌았어, 뒤에.
아, 며칠부터.
와, 양각이다, 양각.
며칠
온다, 온다, 온다. 아이고, 뒤에서.
와.
왜 이렇게 걸리냐.
아.
안 돼! 총 떨궈서 총. 아, 씨. 와, 다 떨궜네, 다 떨궜어. 이거 하나, 탐지기 하나 생겼네. 가방에 있는 거 싹 나가고, 와. 막 14, 막 14 어떻게 해. 이게 다 준 거야? <laughs> 그냥 물어보는 거야. 다 준 거냐고.
피해가 남.
혹시 더 줄 게 있는데 까먹었을까봐.
갑반에 이제 저희도 남는 게 없어가지고.
아우, 갑바는, 됐어. 갑바는, 아우, 꼭 이러니까 내가 삥 뜯는 거 같잖니. 남으면 달라고 하는 거니까 너무 부담은 갖지 말고. 아, 뭘 또 준다고? 아유, 아유, 그래.
예.
<laughs> 아유, 뭘, 야, 지금도, 아유, 뭘 또 줘. 빨리 가자, 그럼. 준비해라, 해.